진짜 도깨졌나?
자, 봅시다. 29번. 첫째 항부터 어디까지 합?
5.
5.
그러면 R 마이너스
5항까지 합이 2.
요거 뭐라고 쓸래 그러면?
R 마 아니 A R의 4제곱
이름부터 달아야지. S에
S5.
5는
오는 R 마이너스 1.
그치?
왜 등 비수열이야?
등비잖아. 등비.
아, 그러네. R-1.
R 빼기 1분의 첫째 항
A
첫째 항 A R N
A R 몇 개?
5제곱 마이너스 1
N 아니네. 까비.
이거지. 그 다음 얘는 뭐라고 쓸래?
S10 R 마이너스 1분의 A
S의 10은요 R 빼기 1분의 A R에 몇 개?
10개 마이너스
근데 얘가 얼마래? S5가 2요.
2요.
10은 14요.
14.
야, 등비수열은 어떻게 하면은 연립방정식 풀 수 있다고 했어.
나눠요.
나눈다고 했잖아. 나눈다고. 자, 그래서 잘 봐야 되는 게 얘야, 얘. 요거 뭘까, 요거?
합차 합차.
합차잖아.
거기까지 됐는데
이거 뭐라고 바꿔야 돼?
5 플러스 1.
R의 5제곱 더하기 1, R의 5제곱 빼기 1이죠. 여기까지 됐니?
네.
그럼 정리해보자. <clears throat>
선생님,
네.
K가 3이래요.
그럼 3부터 넣어.
그럼 다음 건 4예요.
자, 그럼 얘가 2니까 분모부터 정리하면
맞아? 3부터 시작하면 다음 건 4냐? 6이냐?
분자는요
1분의.
A R의 5개 빼기 1,
A R R에 5개 마이너스.
K가 3부터
5개 더하기 1이지. 약분 되니?
네.
네.
다 지워지네.
네.
그럼 두 번째 거는 4야?
그래서 뭐가 남았어요?
R의 5제곱에 마이너스 1.
왼쪽도 지워지지.
네.
네.
그러니까 R의 5제곱 플러스 1이 7 됐지.
은 6.
아니,
그래서 R의 5제곱이 얼마래?
6.
6. 근데 R 구하라고 했냐?
아니요.
아니요.
아니잖아.
아.
R의 5제곱만 알면 돼. 얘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?
대입.
대입해.
6 넣어요.
여기다 넣어. 여기다가.
5.
나머진 모르지.
네.
모르면 모르는 대로 놔둬.
아.
A 곱하기 얘가 6이네.
어.
네.
집어넣으면 5요.
5요. 5A.
밑에 뭐 있어?
R 마이너스 1.
R-1.
그게 얼마래?
2.
2래. 그럼 알 수 있는 게 좀 이상하게 생겼지만 R 빼기 1분의 A는 알 수 있죠?
네.
얼마냐?
5분의 2.
5분의 2.
그래서 그냥 얘 구한 것만 알고 있으면 돼. 왜? 얘 등비수열 합할 때 항상 나오잖아. 이 모양 항상 나오잖아. 자, 그럼 결론적으로 누구 구하래?
15항까지.
15항까지 합한 거 구하래. 구해야죠. S의 15는 뭐분의 R 빼기 1분의 A R에 15개 빼기 1이지.
R 마이너스 마이너스
A.
이거 알잖아. R 빼기 1분의 A가 얼마라고?
5분의 2.
5분의 2고요.
R 15개야.
네.
5개가 얼마야?
6.
6.
그럼 얘는 6개에 6에
60. 아니, 6의 세제곱.
세제곱.
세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네. 정리하면 되잖아.
어떻게 알아? 6의 세제곱. 36, 196?
계산하면 되지 이거는.
196 아닌가?
몰라.
195인가? 190.